자, 오늘은 도어즈 투 하드코어 모드 저번에 했었는데요. 이게 알고 보니까 제프 상점까지 있대요. 그래가지고 시청자들이랑 뭐야 이거! 아, 시청자들이랑 한번 단체로 가볼게요. 이거 백 명 모드 있거든요. 바로 가보자고 얘들아. 바로 들어가. 사십일 명 가보자고. 사십일 명이야. 십자가가 지금 그러면은 마흔한 개? 그리고 십자가 두 개씩 들면은 지금 팔십이 개거든요? 대체 무슨 일이 생길지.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무슨 일이고. 출발합니다. 아, 일단은 여기 있는 십자가가 있잖아요. 이 형광등 십자가? 이거 있으면은 드레드를 봉인할 수 있다 하거든요? 나, 나 좀 꺼낼게 얘들아. 나 좀 꺼내자. 아, 하지만 지금 문이 열려가지고 출발했거든요? 어떻게 되려나? 어! 러시 나온다! 난 몰라! 너네가 십자가 써! 아, 러시 봉인! 아, 무슨 일이고 보이지 않지만 봉인했어요. 아, 뭐야, 라인 미쳤다. 아무도 못 먹고 있는 거 아니야? 형광등 먹은 사람. 어! 어, 두 번째 괴물! 아, 여기서 두 번째 괴물 나옵니다. 아, 십자가 들어야 돼, 얘들아. 아, 온다! 리퍼 온다! 리퍼 온다. 뒤에 숨어야겠다. 리퍼 온다, 얘들아. 봉인했나 본데? 아, 일단 리퍼 봉인 성공스. 이러다 여기서 모든 괴물 다 먹겠는데요? 아직도 못 먹었어? 한 명씩 먹어. 한 명씩 기다리면 되잖아. 아, 진짜 얘네 할 생각이 없어. 뭐야? 아, 나 이동됐어. 아, 지금 십자가 못 먹었는데 이동됐습니다. 선발대가 엄청 앞으로 갔나봐요. 지금 누가 트랩 마인에 죽은 것 같은데? 얘들아! 봉인하면 안 돼. 십자가 집어넣어야 돼. 버션은 봉인하면 버그 걸려서 이동이 안 된대. 얘들아, 버션은 봉인하면 안 돼. 십자가 집어넣어. 어? 아, 봉인하면 안 된다니까. 아, 버션은 봉인하면 안 된다고요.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난장 파티예요 지금. 뭐냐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이동됐습니다. 뭐지? 아, 여기 지금 개발자분이 같이 와가지고요 이동시켜준 것 같아요. 아, 나온다. 시크 나온다. 드디어 나오는 건가? 시크? 볼 수 있는 건가? 시크 나왔다. 시크. 시크 오는 것 같아. 뒤에. 어, 어떻게 생겼니? 안 보이는데? 시크가 안 보이는데 뭐지? 일단 달려 달려 달려. 어, 달려. 아, 시크가 안 보이는데 무슨 일이고? 뭐냐? 올라가겠습니다. 어, 무서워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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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쪽인가? 음. 아, 여기다 여기 여기. 무슨 일이고? 나 시크 나와서 클리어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니, 시크 모습을 못 봤네. 무슨 일이야? <laughs> 비상 비상! 달려가지고 일단 클리어부터 해보자고. 팔 피해가지고 팔 피해가지고. 어, 팔이 좀 무섭다. 어? 아, 탈출 성공! 아, 일단 어, 어찌저찌 클리어했습니다. 백이십칠 번. 애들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모르겠어요. 이제 캐릭터도 안 보이네. 닉네임만 보이고. 백삼십일 번입니다. 나온다. 뭐 나온다! 뭐 온다! 뭐 오는 거지?
어! 어! 어, 뎁스, 뎁스! 뎁스 나왔어! 아, 무슨 일이고, 뎁스 봉인! 좋았구요, 좋았구요. 또 모은다, 얘들아. 모은다. 모은다! 뭐야, 뭐야, 이번에 뭔데? 뭐 오나봐, 뭐 오나봐. 뭔 소리지? 뭐 오는 거니, 뭐니? 뭐, 뭐야? 변기 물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아니, 이거 여러 명이서 오니까 정신이 없네.
안녕하세요.
어어어! 저 뭐야? 키위야, 키위. 아! 아, 죽었어! 안 돼! 아, 부활 사올걸. 아, 일단 부활 사서 가자. 일단 부활 하나 사자고. 어, 뭐야. 아, 결제가 안 되네. 아니, 죽어서 지금 부활 살려 했는데 이거 유아이만 갖다 놨네. 아, 어이없네. 아, 왜 막아놨어, 이거. 아, 무슨 일이고. 아, 보이나요? 시크 나옵니다. 어, 이게 도어즈 투 하드코어 모드 시크야? 아, 그런 건가 봐. 조심해가지고 피해가지고 닿으면 죽거든요. 아, 나 클리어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시크 얼굴 어떻게 생겼는지. 아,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일단 시크 클리어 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뭐가 나올까? 아, 뎁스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아, 뎁스 한번 봉인할게요. 뎁스. 뎁스 봉인! 뭐 산내리고! 아, 뎁스 봉인했어요. 아, 무슨 일이야. 일단 하나 썼습니다. <laughs> 백삼십이 번. 이양 얘들랑 가가지고 여기 열어가지고 여기였거든요, 아까 제가 죽은 곳이. 뭔가 파란색 네모가 보이는데? 어, 다 열어가지고 온다 온다 온다! 지나간다, 뭐 지나간다. 어어어 어, 어, 이거 뭐야? 어, 뭐 산내려가. 아, 물 내려가는 소리가 여기였구나. 아, 지나갔어. 파란색 괴물 열어가지고 여기서 뭐 나왔더라? 기억이 안 나네. 한번 보자. 뭐 나오니 여기선? 아, 키위! 아, 키위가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laughs> 제 이름 뭐더라? 일단 숨어서 뭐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봉인하고 싶은데 일단 십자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끝난 건가? 그런가 봐. 별거 없는데? 자, 백삼십칠 번 열어가지고 백삼십팔 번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피규어 어떻게 생겼을지 좀 궁금해지거든요. 방 열 개만 가면 돼. 여기 뭐니? 뭐야 여기? 아, 여기구나. 어우 씨, 깜짝이야. 아, 맵이 갑자기 바뀌었어, 구조가. 오, 뭐야? 뭔가 최종 보스로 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백사십이 번. 오, 오, 이 기대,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뭐지? 뭔데, 뭔데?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무슨 괴물이야? <laughs> 못 봤어. 거의 다 왔습니다. 음. 어, 오르막길이에요, 오르막길. 어, 잘 만들었다. 어? 그 다음 내려가주면서 이렇게 하면 왜 올라왔지? 백사십구 번! 가, 가보자고! 오! 백오십 번이야! 아, 과연 피규어! 아, 기대됩니다. 무슨 일이고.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니다.
나와라 피규어! 뭐야 뭐야? 어! 어! 뭔데 뭔데 뭐, 무슨 괴물이야 무슨 괴물이야? 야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여기 최종 보스탄인가봐. 여기 뭐냐? 영어로 써져 있는데? 어! 어! 어 뭐야? 와! 죽었어! 아니 뭐야, 설명을 왜 영어로 써놓은 거야? 레이지라는데? 음, hide when you hear noise? 아, 소리를 내지 말라고 뭐 숨고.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도네. 아 그러네. 그 다음에 그때 이럴 때 숨다가 저 버튼 끝에 있는 버튼을 다 누르라는 것 같은데? 아 다, 다시 왔습니다. 무슨 일이고? 아 이번엔 깨볼게요. 가보자고. 백오십 번 방. 아, 문 열렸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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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 대충 파악했거든요. 지금 빨리 가야 돼. 지금 일단 달려. 달려가지고 최대한 들어갑니다. 눌러볼까? 아, 숨어! 아, 너무 빨리 나오는데? 일단 이 괴물이 나올 때는 이렇게 있다가 빨리 눌러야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버튼을. 어, 뭐야 이거? 아, 진짜 버튼이 몇 개 없네 이게. 아, 이런 식이구나. 어씨. 어! 어! 아, 이런 식으로. 알았어. 아, 뭔지 알았다. 아, 저 빨간색 버튼을 눌러가지고 비밀번호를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아, 비밀번호 두 개밖에 없는 건가? 다 누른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다 눌-, 눌렀잖아. 아, 다른 데 또 뭐가 있는 건가? 뭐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있네. 아, 여러 군데 있구나 이게. 아, 일단 앞에 숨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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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지금 비밀번호 있습니다. 아니, 마우스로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 일 인칭으로 안 하고. 편하다. 별거 없는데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어. 여기 오른쪽에 뭐 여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H D U E M S G I O P? 저기 뭔, 뭔 뜻이니? 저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건가 봐. 아, 이제 비밀번호 열 개 찾았고요, 여러분들. 이거 힌트 보고 한번 맞춰볼게요. 어, 그런 거 같아. 찾고 들어왔습니다. 무슨 일이고. 자, 그럼 비밀번호 풀어볼게요. 팔일, 팔일이공 눌러가지고 사가 아니라 이오공사육이었나? 이오공사 삼 삼육 남았거든요. 아, 삼육 남았어. 거의 다 풀었습니다. 아, 삼육. 아, 엔터. 아, 됐습니다. 아, 돌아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아, 돌아갈 때 괴물 나오려나? 잠깐 기다려볼게요. 안 나올 것 같은데? 좀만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요. 아, 아, 탈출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거야. 달려! 달려가지고, 이 스네어 이거 피해가지고요. 여긴가? 일로 나가는 건가 봐. 탈출!
백오십이 번! 무슨 일이고? 아, 중견 상점 나왔습니다. 무슨 일이야? 아, 무슨 일이고? 제프샵 도착! 신기하다. 아, 여기서 또 십자가를 살 수가 있네요. 이건 뭐니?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시크 십자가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게임 그래서 중간 상점까지 만들었다고 했거든요. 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Staff only? 이건 뭐니? 뭐지? 안 열려요. 궁금하다. 어, 스태프가 아니라서 못 들어가나봐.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빠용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기까지예요. 이거 한국인 하드코어 도어즈 투 빠용스 빠용이야. 음.